뭐야 이거? 야! <laughs> 반갑습니다. 오늘 청룡 스페셜 코스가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해서 와봤는데 문제가 코스가 몇 개가 더 생겼어요. PP 중저렙 코스가 추가가 됐고 뭐 스템 판정이고요. 그루브 파크 Extreme 4 Pass라는 게 추가가 됐는데 일단 저희는 청룡 코스를 먼저 쫙 돌아보고 나중에 이거 그루브 파크를 한번 돌아보는 걸로 그렇게 해서 일단 본 채널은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쯤이면 되나? 가보자. 들어가자. 세팅 바로 한번 보고 여기. 오케이. 오 뭐야? 아니 뭐야? 서드 스킨 뭔데? 뭐야? 뭐야 이거? 야! <laughs> 무슨 짓이야? 이게 무슨 짓이야? <laughs> 이거 한 번 더 나오잖아 Y-Gate. 아니 너 안 나오던가? 안 나오려면 안 나올 수 있구나. 찹찹찹찹찹찹찹. 여기 끝난 다음에 처음이랑 비슷한 거 한번 더 나올 수 있지 않아? 차가차가 차가차가 하는 거? 그래도 지금 되게 처음에 그 임팩트에 비하면은 아직까지 굉장히 무난하거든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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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 이럴 줄 알았어! 좋아, 이번에 안 낚였다. <laughs> 왜 이렇게 마지막에 한 번 더 할 것 같지? 아! 오! 저 벌써부터 무서운 거 지금 이게 이렇게 나왔다고? 이 곡 라인업의 의미가 지금 서드에 나온 곡들과 더해가지고 이 곡 라인업의 의미가 느껴지기 시작했거든요? <laughs> 이거다. 자가자가단!
아! 뭐야, 이거 음원 좀 바뀌었나? 고음부가 원래 이렇게 들렸나? 빰빰빰빰 빠바밤 따라란딴딴딴 따라란딴딴딴 따라란딴. 아, 그래도 아직까지는 되게 무난해? 되게 옛날 그 맛 패턴이야? 다양한 모양 안 쓰면서 딱 고정하면서 뭔가 여기 불안해? 그럴 것 같았어. 가운데가 페달이었어. <laughs> 파란색이잖아. 초록색이잖아. 대충 눈치챘어야지. 자, 기억하세요. 들려드릴게요. 따따라 따라 따따라 따라 6번. 따따라 따라 따따라 따라 따다따라 따라 따따라 따. 하나 둘 셋 넷. 하나 둘 셋 넷. 하나 둘. 여기서부터 봐. 따가다 따가다가 따가다가 따다. 외워주세요. 틀딱들은 다 외우고 있어. 저 마투박자. <laughs> 빠바밤 빰빠밤 빠밤. 오! 공유 키스라고 칼 들고 협박하는데? 아, <laughs> 진짜 씨. <laughs> 아, 저거 마투박자 딴다란다라 이거 6번 하고 따다 따다 따다다 따다 따 한 다음에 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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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따닥을 10번 하고 그 다음부터 보고 하나 하나 둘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인가 그렇게 치면 돼요. 그 다음부터 보고 칠 수 있어. 그렇게 치시면 됩니다. 6묶음이랑 10개만 기억하십시오. 10묶음만 기억하십시오. Sand Storm이다. 이거 뒤에 스페이스 개박살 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 벌써 무섭다. 무슨 짓 해놨을지. 뭔 짓을 해놨을까. 일단 왼손 나갈 준비는 하고 있거든? 빰빰빰빰빰. 아! 하나 둘 셋 넷. 근데 이거 아직까지는 정상적인데? 오, 이건 그냥 틀린 거고? 아직까지는 뭐 별일 없는데? 굉장히 정상적인데?
우와, 여기도 뭐. <laughs> 그래, 저 정도는 근데 예측 범위긴 했어. 나올만 하긴 했어. 센톰은 굉장히 정상적이었거든. 근데 왜 이렇게 노잣돈 같지 이거? <laughs> 왜 이렇게 노잣돈 같은 느낌이 나지? 가봐라 한번. R.F.C 가기 전에. <laughs> 아, 저거 모래시계면 다행이지. 저거 1, 7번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이러면 어떡할 건데. 따가다가다가 따가다가다가다 이러면은, 아 이거 따가다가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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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다 이러면 어떡할 건데. 24비트로 스페이스 갈기면 어떡해. 모래시계면 다행이지. 따라란 따라란 따라라라라 빰. 오. 아직까지 무난해? 아직까지 그냥 좌우분리 패턴이야? 딱히 뭐는 없어. 빰빰빰. 왜 이렇게 정상적이지? 이상하다. 처음에 와게랑 마투에서 보여준 그 폼이 이게 아니었는데? 뒤에 뭔 짓을 해놨길래 <laughs> 이렇게 살리는 거야? 일단 중간에 우다다다는 무조건 스페이스로 나올 거고, 그지? 4번으로 나올 거고, 초록색으로. 이상하다. 설마 여기 7개 다 치는 거 아니겠지? 에이, 설마. 어? 에? 이게 아닌데? 어라? 왜 이렇게 정상적이지? 뭐 하려고 마지막에? 마지막에 뭐 하려고? 뭐 하려고? 뭐 하려고? 근데 모래시계라고 하면 딱 6개씩 딱 코대로 패턴이긴 하거든, 여기? 본다? 모래시계가 휘어졌잖아! 아니, <laughs> 모래시계가 휘어졌잖아!
야, 근데 마지막까지 스페이스바로 뭔가 기믹을 박아놓지 않았을까 하고 계속 의심하게 만든 다음에 결국 정직하게 박아버리네, 모래시계를. 근데 처음에 정직하게 박는 줄 알고 오, 이거 7번 하는 건가? 이러고 있다 갑자기 옆으로. <laughs> 변화구 뭔데 대체 진짜. 아, 뭐야 이게. <laughs> 아, 오케이. 패턴 예쁘게 만든 것 같다고? 그냥 이럴 거면은 그냥 치키 추가합시다. <laughs> 하고 싶은 게 많으신 것 같은데 그냥 치키 추가합시다. 그냥 옛날 밝기 마냥 그 난이도 하나씩만 있는 걸로다가 그냥 치키 모드 갑시다. 그냥 하고 싶은 게 많으신가 봐. 벌써 치키 몇 번째요 지금. 어? 지난번에 저기 언제야, 가을 그 추석 때 그거 이후로 또 치키 또 나왔는데. 그 옵션에 치키도 추가됐고 슬슬 치키 모드 한번 갑시다. <laughs> 아, 그래서 뭐 장난으로 그렇게 얘기는 했지만 치키가 추가가 된다면은 씨 모드가 추가될 게 몇 개요. 저거 패턴이 몇 개가 추가가 돼야 돼. 엄청 갈릴 건데. 근데 좀 그런 건 있으면 좋겠다. 치키 그냥 약간 4568처럼 메이저 모드는 아니더라도 그냥 뭔가 조금씩 조금씩 사이드 디시 같은 느낌으로 메뉴 좀 그런 느낌으로 있었으면 좋겠긴 한데, 지금이 딱 그 느낌인데 이거보다 좀 더 스탠다드 스타일로 해가지고 있었으면 좋겠긴 하네. 근데 패턴 팀이 죽어나지 않을까. <laughs> 하하.